안녕하세요. 씨 공팔 조 capstone 디자인 최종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저희의 capstone 디자인 주제는 유알엘을 이용한 피싱을 개인 디바이스에서 방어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프로젝트 내용, 그리고 결론, 마지막으로 부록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배경입니다. 스미싱이란 문자 메시지와 피싱의 합성어로 악성 앱 주소를 휴대폰 문자로 전송 후 악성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하여 금융정보를 탈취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국내외 통계 자료를 보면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피싱 사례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문자 메시지의 악성 유알엘을 사전에 탐지하여 사용자의 개인정보 및 금융적인 피해를 막고자 합니다. 또한 유알엘을 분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순차적으로 활용하여 정확도를 향상시키고 실제 사용이 가능하도록 앱으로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시스템의 전체적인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유알엘의 문자열 구조를 머신러닝으로 분석하여 악성 유무를 판단합니다. 이후 정상 사이트로 판단할 경우 content based, 즉 에이치티엠엘 분석을 통해 악성 유무를 판단합니다. 또 정상으로 판단할 경우 동적 분석, 즉 dynamic analysis를 진행하여 악성 유무를 판단하는 구조를 설계하였습니다. 각각의 과정에 대한 내용과 최적의 머신러닝 모델 선정에 대한 실험 진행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URL based detection입니다. 이는 유알엘의 구조를 파악하고 악성 유알엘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고려하여 악성 유무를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유알엘의 feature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알엘의 길이, subdomain의 길이, 그리고 특수문자의 개수와 아이피, 에이치티티피에스, 엔에스 record와 같은 것을 feature로 분류하였으며 세 가지 모델에 대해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사십오만 개의 dataset에 대해 정상 육십육 퍼센트, 악성 삼십삼 퍼센트의 비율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random forest 모델이 성능이 가장 좋은 것으로 확인되어 random forest 모델을 URL based detection 모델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content based detection입니다. 이는 웹사이트의 HTML 코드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 오른쪽 이미지와 같은 태그의 다른 링크로 통하는 주소, 사용자의 쿠키 탈취 등 위험한 정보를 담을 수 있습니다. Content based는 사이트와 태그의 상관관계를 머신러닝을 통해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태그의 종류는 총 마흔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태그를 feature로 선정하였습니다. 기존 논문의 네 가지 모델과 함께 이번 프로젝트에 추가로 실험을 진행할 세 가지 모델을 추가로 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이만 육천오백사십팔 개의 dataset에 대해 정상 육십일 퍼센트, 악성 삼십구 퍼센트의 비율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neural network의 성능이 가장 좋은 것으로 확인되어 Content Based Detection의 머신러닝 모델로 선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Dynamic Analysis Detection입니다. 이는 자바스크립트 동작 과정 중 발생하는 악성 행위를 분석합니다. 자바스크립트 코드 동작을 분석하기 위해 FakeEum이라는 분석 도구를 이용하였습니다. 이는 자바스크립트 코드 실행 중 발생하는 에이피아이 호출, DOM 동작, 네트워크 통신을 hooking하고 이에 대한 호출 시점, 인자, 결과 등을 구조화된 로그 형식으로 수집합니다. 자바스크립트 동작을 분석하는 FakeEum을 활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과정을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URL dataset을 통해 FakeEum의 결과를 추출합니다. 이 결과와 레이블을 머신러닝 모델에 학습시킵니다. 이후 판단하고자 하는 유알엘에 대한 FakeEum 결과를 얻고 이를 학습시킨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 악성 유무를 판단합니다. 총 이천 개의 dataset에 대해 정상 오십 퍼센트, 악성 오십 퍼센트의 비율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엑스지부스트의 성능이 가장 좋은 것으로 확인되어 Dynamic Analysis Detection의 머신러닝 모델로 선정하였습니다. 세 가지 탐지 모델을 실험해 본 결과 수행 시간은 Dynamic Analysis, Content Based, URL Based 순으로 오래 걸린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시스템 설계에서는 시간이 적게 걸리는 모델부터 순서대로 일, 이, 삼 단계로 직렬 구성하였습니다. 이 구조는 Zero Trust 보안 개념, 즉 기본적으로 어떤 활동도 신뢰하지 않는다를 기반으로 합니다. 따라서 앞선 단계에서 정상으로 판정되더라도 그대로 믿지 않고 다음 단계에서 다시 검증하도록 설계해 전체적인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반대로 앞 단계에서 악성으로 판정되면 즉시 탐지를 종료해 뒤 단계에서 발생할 불필요한 시간을, 시간 소모를 줄이는 최적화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통합 시스템에 대해 총 천이백사십삼 개의 악성 정상 유알엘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결과 통합 모델인 All Detection의 성능이 가장 좋은 것으로 확인되어 전체적으로 연결한 구조가 성능 향상을 이루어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앱 개발 내용입니다. 사용자가 의심되는 URL 링크가 포함된 메시지를 길게 누른 후 공유를 클릭합니다. 공유 탭에서 에스티실드 앱을 선택합니다. 에스티실드 앱 내에서 추출된 링크를 확인 후 피씨로 전송 및 검사를 누르면 PC, 즉 서버로 전달되고 분석이 완료되면 앱 내에서 결과가 나옵니다. 대시보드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핸드폰에서 넘어온 유알엘을 분석할 때 이를 시각화하여 운영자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화면입니다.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단계별 분석에서는 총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 구조에서 단계별 분석 결과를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단계별 분석 로그에서는 각 단계의 분석 과정에 대한 로그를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요청 로그에서는 이전, 이전의 유알엘에 대한 판정 결과를 나타냅니다. 시연 영상입니다. 먼저 악성 유알엘에 대한 검사입니다. 문자 메시지에 들어가 공유 버튼을 누른 후 에스티실드 앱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추출된 링크를 볼 수 있으며 피씨로 전송 및 검사를 누르게 되면 피씨로 전송되어 로그를 볼 수 있고 비정상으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정상 유알엘에 대한 검사입니다. 공유 버튼을 눌러 에스티실드 앱을 통해 피씨로 전송 및 검사를 누르게 되면 전체 로그에서 한 단계씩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이, 삼 단계 모두 정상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정상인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가 및 고찰입니다. Capstone 디자인을 통해 유알엘을 정상 악성으로 분류할 수 있는 모델을 설계하였습니다. 세 가지 모델을 결합하여 향상된 성능을 가진 All Detection 모델을 구축하였으며 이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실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한적인 서버 환경으로 경량화와 단순화가 있었으나 고성능 서버를 활용한다면 성능 향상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부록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